국내 석유화학 기업 10곳이 일제히 사업 재편안을 내놓았지만 과연 실효성은 있을까요? 현장에서는 오히려 아직도 고압적이고 옛날 NCC 전성기 시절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한 이런 기업에 국민 세금으로 지원을 해야 되냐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그리고 정부 지원도 솔직히 탐탁지 않다는 분위기입니다. 이번 구조조정 방안 자체가 외국 컨설팅 회사 하나 불러서 그럴듯하게 만든 보여주기식 아니라는 걸 업계는 이미 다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수를 보면 LG화학은 GS칼텍스와 합작법인을 만들어 노후화된 120만 톤 NCC 1공장 폐쇄를 검토하고 있고, 여천 NCC는 이미 멈춰 선 47만 톤 3공장에 더해 1공장이나 2공장 중 하나를 추가로 닫는 방안이 거론됩니다. 대산에서는 롯데케미칼과 HD현대케미칼이 통합 이후 110만 톤급 크래커 폐쇄 가능성이 나오고 있고, 울산은 SK지오센트릭 대한유화 에쓰오일이 샤힌 프로젝트 가동 이후를 보며 감축 시점을 늦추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말하면 이걸로 산업 구조가 바뀌냐? 아닙니다. 중국은 2026년이면 에틸렌 생산 능력 8천만 톤, 2030년에는 1억 톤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300만 톤 줄인다고 판이 바뀔 리 없습니다. 이번 구조조정으로 구조적인 변화는 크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바뀌어야 할 게 하나 있다면 그건 설비가 아니라 사람과 국내 석유화학회사입니다. 패배주의, 정부 탓, 중국 탓, 이제는 그만하고 NCC 기업들, 화학 대기업들 내부부터 다시 정신 차려야 합니다. 2026년은 구조조정의 해가 아니라 고연봉에 맞게 정신을 개조하는 혁신의 해가 돼야 합니다. 그래야 그 다음을 논할 수 있습니다.